최근에 First Republic 은행까지 파산하면서 세 번째 은행 파산이 있었는데요. 이천팔 년 이후로 큰 은행 도산이었어요. 최근에 여전히 경제도 많이 불안하고 인플레이션도 높기 때문에 지금 집을 사도 되는 건지 걱정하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일 분기 부동산 리포트를 가지고요. 기록들을 살펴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맨해튼 콘도 co-op closing한 숫자를 보면요. 올해 초는 작년 일 분기보다요, 삼십삼 퍼센트가 낮아지면서 확실히 slow한 마켓이었어요. 그런데 작년에는 정상적이지 않을 만큼 부동산 시장이 강했기 때문에요. 매매 물량이 줄어드는 거는 모두 예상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금리가 일 년도 안 된 사이에 두 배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부동산 약세는 예상했던 수순을 밟는 거기도 해요. 그런데 엄청난 속도로 거래가 됐던 이천이십일 년이랑 이십이 년 초랑 비교를 해보면은 낮은 거지만요. 이번 일 분기는 이천십팔 년에서 이십 년 사이보다도 매매 물량이 오히려 약간 높은 편이에요. 이 부동산 시장이 느려진 이유 중에는 높아진 이자율이 있고요. 또 지난 이십이 년 중에서 올해 초 주식시장이 최악이었기 때문이기도 해요. 이제 맨하튼 평균이랑 중간 거래 가격을 살펴볼게요. 사 분기부터 하락세로 돌아서면서요. 중간 가격이 이천이십일 년이랑 비교를 해서 오 퍼센트가 하락을 했어요. 지금 뉴욕 부동산 거래 숫자가 전체적으로 적어졌지만요. 가격 변동이 엄청나게 있는 거는 아니에요. 이 부분은요, 매매가 적었다기보다는 inventory가 많이 없기 때문에가 제일 큰 이유예요. 여기서 일 분기 마지막 매도 가격을 보면요. seller가 내놓은 매도 가격에서 구십사 점 칠 퍼센트를 받고 거래가 됐기 때문에 현실적인 가격으로 매물을 내놓으면요, 여전히 거래가 잘 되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은 부동산을 거래하기가 가장 좋은 해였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지난 십 년을 통틀어서 마찬가지고요. 특히 브루클린 하이츠랑 어퍼 맨하탄이 제일 inventory가 적은 지역이었어요. 인플레이션도 작년 유월에는요, 구 퍼센트까지 피크를 찍고 나서는 계속 줄어들면서요. 최근에는 오 퍼센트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계속 주의를 하면서 살펴봐야 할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은 income이 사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가고 모든 가격들이 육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가면요. 거의 이 퍼센트의 지출 파워를 잃는 거예요. 그리고 작년 십일월 retail sale이 걱정될 정도로 낮았고요. Credit card 빚도 높아지는데 지출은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그만큼 가격들도 높아져서 마음에 드는 걸 찾기도 힘들어졌고요. 현재 low-end 아파트의 경우는 대출을 받는 경우가 많고요. 럭셔리로 가격이 높은 경우에는 현금 바이어가 더 많은 편이에요.
미국 전 지역의 부동산 물량을 보면요. 지금 inventory도 많이 없지만은 seller 자체가 바이어가 원하는 만큼 가격을 내리고 싶지 않아 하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안 돼서 거래가 더딘 편이에요. 그래도 맨하탄의 경우는 확실히 꾸준하게 거래가 있고요. seller도 그만큼 가격을 내려야 되는 거를 알고 있는 편이라서요. 더 적극적으로 네고를 하는 편이에요. 맨하탄 부동산 매도 기간은요. 일 분기에 매물로 나와 있는 평균 기간이 백십사 일인데요. 기록적으로 보면은 낮은 기간이에요. 그런데 작년 삼 분기랑 비교를 하면은 이십오 퍼센트가 높은 기간이고요. 미국 전역으로 보면은 작년 반 동안은 매도되는 기간이 이 주나 그 이하였어요. 그래서 물론 가격대가 전반적으로 다르긴 하지만요. seller는 현재 시장을 잘 이해해야 되고요. 바이어는 폭탄 세일이 없다는 거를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지금은 seller한테 파워가 있었던 분위기에서 바이어 마켓으로 조정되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바이어가 우세로 가는 마켓이에요. 맨하튼 렌트 거래 기록을 보면요. 작년보다 렌트비가 낮아졌어요. 그런데 팬데믹 전이랑 비교해서 낮아졌냐면요. 오히려 그 전보다는 가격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가격 하락이 높으려면요. four bed 이상의 큰 사이즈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어요. 렌트 가격이 여전히 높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피스로 돌아오는 직장인이고 두 번째는 대출이자 상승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적은 폭의 집 가격 하락이에요. 집을 사면은 초기 비용이 많이 들지만은 대출을 받으면요. 삼십 년 동안 고정 비용이 나가는데요. 렌트를 하게 되면은 이십 년에서 삼십 년 계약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매년 렌트비는 계속 올라갈 거예요. 제가 요즘에 Marry the Home, Date the Rate라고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이거는 언제든지 재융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집이 있으면요. 금리나 다른 상황 때문에 구매를 미룰 필요가 없다는 의미예요. 예를 하나 들어보면요. 이천육 년에 집을 구매하셨던 바이어가 있는데요. 지금까지 재융자를 세 번 받으셨어요. 그리고 계속 거주하실 정도로 재융자를 잘 활용하면요. 월 payment를 많이 낮출 수가 있어요. 미국 대출 이자의 경우는 Fed에서 금리를 네 번 연속으로 칠십오 퍼센트를 올렸고요. 최근에는 이십오 포인트로 속도를 낮췄는데요. 그만큼 인플레이션이 나아졌기 때문에 다음번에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리지 않을까 예상을 해요. 어차피 Fed에서 잘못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은 항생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몸이 아파서 며칠 약을 먹고요. 좀 좋아졌다 그래도 의사 선생님들은 끝까지 약을 다 먹으라고 하잖아요. 이 금리 인상도요, 인플레이션을 내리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더 나아질 때까지는 금리 인상은 조금이라도 계속될 거예요. 그리고 recession이 올 거라는 얘기도 많이 하는데요. 보통 recession은 열 달에서 열두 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정도로 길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만약에 온다고 해도 올해 중후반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저축한 돈을 다 쓰고요. 크레딧 카드 빚도 높아지고 카드 이자도 높아지고 있어서 소비 파워를 낮추려고 할 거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실업률은 지난 오십 년을 통틀어서 여전히 낮고요. 인플레이션이 아직 높기 때문에 올해 금리가 낮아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맨하탄 분양 콘도 평균이랑 중간 가격을 보면요. 현재 작년 일 분기보다는 평균 가격이 사 퍼센트 상승을 해서요. 재매매보다 분양 콘도 인기가 더 많은 편이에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일반 셀러들이랑은 다르게 건설업자들은요, 무조건 팔아야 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분양 콘도 평균 스퀘어 피트당 가격도 조금 상승을 하면서요. 신축 콘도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많은 편이에요. 거래 지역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다운타운 분양 콘도가 강세였어요. 그리고 십사 가에서 삼십사 가 사이 분양 콘도 거래가 이십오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면서요. 가장 많은 거래가 있는 지역이고 십사 가 아래의 남쪽 지역도요, 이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해서 작년이랑 마찬가지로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맨해튼 재매매 거래 퍼센테이지를 살펴보면은 분양 콘도랑은 다르게요. 어퍼 이스트랑 웨스트에서 많은 거래가 있었고요. 미드타운이랑 다운타운도 고르게 거래가 성사됐어요. 부동산 경기는요, 경제 상황부터 다른 여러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기록들을 보시면은 뉴욕 부동산은 여전히 안정적인 편이에요. 그리고 정말 핫했던 이천이십일 년이랑 이십이 년 부동산 시장보다는 확실히 쿨 다운이 됐기 때문에요. 바이어한테는 훨씬 유리한 상황이 되고 있고요. 그만큼 서두르지 않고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기 때문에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